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 월요일 식목일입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게 개인 가운데 어제와 그저께 그끄저께 비가 내리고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청천 하늘에 태양이 아름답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삼천리 강산을 아름답게 비춰줄 저 태양이요. 모든 꽃나무들이, 모든 과일나무들이 애타게 기다렸던 태양입니다. 모든 물고기들이, 모든 짐승들이 애타게 기다렸던 태양입니다. 바람은 그동안에 없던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코로나 바이러스와 더불어 독감, 감기에 걸리기 쉬운 때입니다. 환절기에 우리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아침 구름 한 점 없는 청천 하늘 식목일에 밝게 아름답게 떠오르는 일출 광경을 영상에 담아 봅니다. 예년 같으면은 식목이라면은 정부 각 기관마다, 기업체마다, 단체마다 나무 심기에 분주했, 분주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사, 오십, 육십 년 전에 심은 나무들이 산에 빽빽하게 성장하여 그야말로 여름에 홍수를 막아주고 공기를 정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수를 맑게 해주고 자연 환경을 아름답게 꾸며주고 있으며 각종 과일 열매들을 맺어줘서 새들과 사람들한테 좋은 양식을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어저께가 청명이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날씨는 따뜻해질 것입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